안녕하세요. 스케치업 파일을 블렌더로 import를 해서 그 배경에 캐릭터를 배치하는 것까지 한번 해볼 거예요. 일단 이 스케치업 파일을 블렌더로 import를 해야 되는데 알아보니까 두 가지 방법이 있더라고요. 하나는 스케치업 importer라고 블렌더 add-on이 있는데 그걸로 스케치업 파일을 가져오는 것과, 다른 하나는 DAE 파일 확장자로 변환을 한 다음에 블렌더로 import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 두 가지 다 해봤는데 두 가지 다 별로예요. 일단 텍스처를 온전하게 불러와지는 경우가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불러와서 텍스처를 또 지정을 해줘야 되고 UV를 좀 만져줘야 되거나 이런 식으로 굉장히 번거롭더라고요. 게다가 메쉬 형태가 제대로 불러와지지 않는 경우도 종종 있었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방법은 제가 별로 추천하지 않아요. 근데 찾아보면은 거의 다 그 방법이에요. 이렇게 유튜브에 영상을 찾아보면 다 그 방법들인데, 보시면은 이렇게 건물 하나, 의자 하나, 이렇게 쬐깐쬐깐한 것들이거든요. 그래요. 이런 것들은 불러와 import해서 텍스처 이렇게 좀 정리해주고 좀 수정해주고 이런 거 별로 어렵지 않을 것 같기는 해요. 그렇지만 저희가 사용하는 이 웹툰 배경용 스케치업 파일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거 보시면 알겠지만 뭐가 되게 많아요. 심지어 이거는 그렇게 큰 파일도 아니에요. 이거보다 어마어마하게 더 큰 파일들도 많거든요. 근데 이거를 언제 하나하나 불러와가지고 텍스처를 다시 지정해주고 언제 그러고 앉아있어요. 그러니까 불가능한 거죠. 그래서 제가 방법이 없나 막 이렇게 찾아보다가 결국 그나마 제일 괜찮은 게 OBJ로 변환을 해서 불러오는 방법이 제일 깨끗하게 불러와지더라고요. 그래서 OBJ로 변환을 해서 블렌더로 불러와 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막 구입한 따끈따끈한 스케치업 파일인데요. 일단은 이거를 변환을 할 건데 이렇게 통째로 변환을 해본 적은 없어요, 제가. 이거 통째로 한 번에 변환을 하는 건 좀 겁이 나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게다가 이거를 OBJ로 변환하면 합쳐지잖아요. 한 덩어리로 오브젝트가. 그래서 따로따로 관리하고 싶은 거는 또 일일이 떼어줘야 되는 수고가 있어서 내가 관리하려는 그런 거를 감안을 해서 구역을 좀 나눠서 변환해서 갖고 오는 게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스케치업 파일도 보면 다 이렇게 태그 나눠져 있잖아요. 밑에 보시면. 그래서 이 태그에서 내가 좀 구역을 나눠서 변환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나무랑 전신주는 빼고 건물만 갖고 올게요. 담벼락 제외. 그리고 바닥은 이건가?
이것도 바닥이네요. 바닥도 뺄게요. 바닥 빼고 이렇게 일단은 건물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건물만 일단은 가져와 보겠습니다. 내보내기로 이렇게 다 선택한 다음에 내보내기 3D 모델 해서 여기에 옵션에서 현재 선택 항목만 내보내기고 체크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고 이렇게 해서 내보내겠습니다. 이게 근데 조금 단점이 있는 게 스케치업에서 OBJ로 변환을 하는 게 좀 느려요. 좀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려서 한 이 정도는 15분에서 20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10분에서 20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좀 많은 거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좀 변환하는 시간을 기다리면은 블렌더로 불러올 때던가 불러올 때라든가 이런 거는 좀 그래도 금방 불러와지거든요. 그래서 이 시간은 좀 참으셔야 돼요. 제가 사실은 C4D를 하고 있을 때는 C4D는 스케치업 파일을 변환 필요 없이 그냥 바로 drag and drop만 해도 불러와졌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블렌더는 좀 아쉬웠어요. 그리고 심지어 DAE 파일로 변환해서 내보내는 것도 스케치업에서 그거를 내보내는 게 오히려 되게 깔끔하게 불러와져서 예전에는 스케치업 파일, 아니, 아, C4D. C4D <laughs> 파일로 스케치업 파일을 불러와서 거기서 DAE 파일로 변환을 해서 블렌더로 가지고 오고 이런 식으로 했었거든요. 번거롭지만 그게 그나마 제일 나은 방법이어서 그렇게 했는데 이제는 심지어 C4D에서 스케치업 파일 바로 drag and drop 하는 것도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바로 열리지 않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져서 이제는 쓸 수가 없다 생각이 돼서 블렌더로 어떻게 잘 불러올 수 있을까 이렇게 알아보다가 OBJ로 변환을 하게 됐어요. 근데 이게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니까 불러왔는데 안 보이죠? 이게 아마 엄청 커서 그럴 거예요. 이럴 때는 view 탭으로 가셔서 일로 해야 되나? 종류를 조금 많이 해줄게요. 네, 이렇게 이게 워낙에 커서 화면에 안 담긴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좀 우글우글해 보이는 거 있잖아요. 이게 이 클립 시작 요거를 좀 조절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10 정도 해야 되나? 이게 워낙에 커서 그런 것 같아요. 자, 이제 괜찮아졌죠? 이렇게 보시면은 자, 보이시죠? 이렇게 너무 깔끔하게 텍스처가 잘 불러와졌어요.
자, 이제 되는 거 확인했으니까 나머지 구역들도 따로따로 변환을 해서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케치업 파일을 블렌더로 무사히 import를 모두 마쳤습니다. 시간은 좀 걸리긴 했어요. 그래도 보시면 이렇게 텍스처가 아주 잘 적용이 돼 있죠. 이게 스케치업에서 보는 파일이고 이거는 블렌더에서 보는 배경인데요. 여기서 라인 아트를 넣어주면, 외곽선을 넣어주면 더 비슷하게 보이겠죠. 라인 아트는 카메라로 봐야 되기 때문에, 근데 지금 카메라도 이 클립 시작 종료 수치를 다시 조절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까 viewport에서 한 것처럼. 자, 이렇게 됐죠? 이제 라인 아트를 걸어주겠습니다. Layer lines. 이렇게 외곽선이 입혀졌어요. 지금 viewport라서 좀 지저분하게 보이긴 하는데 이거를 render하면 그래도 깔끔하게 나오더라고요. 자, 블렌더로 render한 화면입니다. render가 잘 됐죠? 자, 요렇게 하는 거고요. 자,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일단은 외곽선 입힌 거는 보여드렸는데 나무를 좀 수정을 해야 돼요. 지금 스케치업에서의 나무는 이렇게 얇은 평면인데 이런 식으로 왼쪽 오른쪽으로 카메라를 회전해도 계속 정면으로 따라오잖아요. 이거를 블렌더에서도 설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설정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나무가 다 이렇게 분리돼 있어야 돼요. 하나하나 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오브젝트가 다 분리되어 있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분리해 놓고 origin이 geometry 중심에 있어야 돼요. 이렇게 하나하나 origin 설정을 이렇게 변경해 주세요. Origin을 geometry로 이동해서 가운데로 오게. 이게 하나하나 하기에는 좀 귀찮아서 이렇게 한꺼번에 선택하고 우클릭으로 origin 설정해도 이렇게 다 적용이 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origin을 다 중앙으로 geometry로 이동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카메라 모드로 갑니다. 카메라 모드로 가서 나무 001 맨 앞에 있는 걸 선택을 해줄게요. 선택을 하고서 오브젝트 제약을 추가하면 됩니다. 회전을 복사를 클릭을 하고요. 대상은 카메라 하고 축은 X를 해제할게요. X만 해제하면 되고요. 지금 얘가 이렇게 투명하게 된 게 아마 normal이 뒤집힌 것 같거든요. 다 선택한 다음에 Alt N으로 normal을 뒤집어주면 다시 돌아올 거예요.
네, 요런 식으로 적용이 됐죠. 자, 이제 나머지도 제약을 걸어줘야 되는데 하나하나 걸기는 귀찮으니까 이렇게 다 다중 선택을 한 다음에 아까 제약 걸어준 이 나무 001 파일 있잖아요. 이게 노란색으로 활성화가 돼 있어야 돼요. 다중 선택했을 때. 만약에 안 돼 있다면 여기 outliner에서 컨트롤 누른 상태로 나무 001 object를 클릭하면은 이렇게 노란색으로 활성화가 될 거예요. 자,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object로 가서, 아 맞다, 저 이거 object는 제가 header를 아래로 위치시켜서 그런데 보통은 header가 위에 있을 거예요. 그래서 header에 있는 object 메뉴로 가서 제약을 선택된 object의 복사, 이렇게 하면은 제약들이 다 복사가 됩니다. 지금 normal 나머지 다 뒤집어졌죠. 아까처럼. 또 이거는 이렇게 다 선택된 상태에서 edit mode로 가셔서 맨 앞에 있는 얘는 했으니까 얘를 제외하고 컨트롤 I로 선택 반전을 해요. 이 다음에 Alt N으로 normal 뒤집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됐죠? 자, 이제 지금은 카메라 모드가 아니어서 그런데 카메라 모드에서 이렇게 회전을 해도 평면인 나무들이 계속 카메라를 향해서 이렇게 정면으로 보고 있죠. 이런 식으로 스케치업처럼 설정이 됐어요. 만약에 조금 삐뚤 것 같으면은 edit mode에서 얘네 다 선택한 다음에 edit mode에서 다 선택하고 pivot point를 개별 origin으로 한 다음에 단축키 R 회전으로 이렇게 살짝 조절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좀 똑바르지 않다 싶으면 이런 식으로 R 하고서 축을 Y로 해서 Y로 한다든지 Z로 한다든지 해서 이런 식으로 똑바르게 해준 다음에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은 잘 따라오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